학력이나 스펙이나 모든 것들이 저와 뭐 완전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취직을 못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걸 보면서 너희들이 취직을 못하면 대체 탈북자인 나는 어디서 어떻게 뭘 먹고 살아야 되냐. 그러면서 미래가 안 보여서 이제 방황을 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그 당시 그렇게 힘들 때 내 주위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예, 제 손을 잡아주는 사람도 없었고, 그런데 단 한 가지 억울함이 나를 일어나게 했었고, 그 다음에 일어났을 때 내 손 잡아준 게 연극이었어요. 그게 첫 작품. 그래서 저한테는 아주 인상 깊고 제가 새롭게 태어난 작품이기도 하죠.
안녕하세요. 통일공감의 신지은입니다. 어, 매월 백오십에서 이백 명의 탈북자들이 우리나라로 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에 온 탈북자 수 이제 삼만 명에 이르는데요. 정말 많은 숫자죠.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탈북이라는 것에 대해 막연히 한 채로 그들과 섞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자신의 삶과 연극을 통해 통일을 향한 한 걸음을 내딛고 있는 김필주 씨를 초대했는데요. 젊은 탈북 청년입니다. 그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을지 기대를 해보면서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필주 씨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역시 연극을 하셔서 그런지 훤칠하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그 말씀 하시기를 기다렸습니다.
<laughs> 과찬이십니다.
<laughs> 네, 어제까지 연극을 하셨다고 네. 이제 끝나신 거예요, 연극은?
네, 어제부로 이제 연극은 완전히 끝났습니다.
네, 아, 연극은 끝나고 이제 다시 또 일상으로.
예. 예. 일상으로 돌아와서 예, 지금 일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아니, 근데 제가 연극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그런 게 있다고 그러더, 그러더라고요.
예.
이제 연극은 어쨌든 연기를 하는 거니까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면 뭔가 약간 허무하고 좀 그런 게 있다고 하던데 진짠가요?
네. 예. 예, 제가 지금 올해로 네 번째 작품을 하고 있긴 했는데, 어, 매번 느끼는데 엄청 공허함이 들어요.
네. 아, 공허함.
일단 캐릭터에 정이 들어서 캐릭터하고 헤어진 이유도 있고, 그리고 또 배우들하고 호흡을 맞추며 정이 들어서 이제 그 배우들을 매일매일 봤었는데 이제는 매일매일 볼 수 없으니까 그런 공허함이 좀, 근데 횟수가 늘면 늘수록 좀 주는 것 같아요, 시간이.
예. 네. 아. 네. 아.
<laughs> 예.
어떤 역할을 맡으셨나요?
예, 이번 작품에서는 이제 <laughs> 본의 아니게 주인공을 맡았습니다.
네. 아, 주인공을?
예.
예.
예, 뭐 작품을 좀 간단하게 소개한다면 서울 평양을 오가는, 예, 가상의 이제 택시고 미래 한반도 통일을 좀 그려보는 통일이라는 큰 틀 안에서, 예, 그런 내용의 작품이었고요.
예.
그 탈북자로서, 예, 대한민국 사회에서 생활하면서 겪었던 희노애락들을 이제 작품 속에 녹여내는, 예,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네. 아.
그렇다면 사람들의 반응 또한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사람들의 반응은 좀 어땠나요?
일단 이번 작품 같은 경우도 이제 모든 작품의 공통점입니다만은 어, 주인공 여, 그 여배우의 지인들이 와서 그 대사들을 다 듣고 정말 그랬냐, 이게 사실이냐, 그냥 작품이냐, 사실이다, 아 그러냐, 이렇게 되면서 그 다음부터 이제 관심을 갖게 되는 거죠.
네. 어.
예, 저희 극단, 극단이라기보다는 저희 작품을 기획한 의도가 바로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알고 있는 사람들은 좀 더 단단하게 알게 하는 게 목적이고, 또 모르는 사람들은 알게 해서 관심을 유도하는 거고, 잘못한 사람들은 제대로 알게 해주는, 그렇게 해가지고 하나하나 묶어놓는. 그래서 예를 들면 그거죠. 이제 작품 속에서 제가 이제 좀 상처를 받는다고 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도 변화될 수 있게 하는 게 이제 주 목적인데, 그것이 관객들한테서 반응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공연 잘 봤습니다. 북한 인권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북한이 정말 그렇습니까? 예, 이런 질문을 해주는 자체가 저는 보람인 거죠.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그래서 이 맛에 사실은 힘들어도 하게 됩니다. 예.
지금 올해가 네 번째라고 하셨는데요.
네.
그러면 그 네 번이라는 연극을 하는 동안에 어떤 어떤 역할들을 거쳐 오셨는지 좀 궁금해요.
예, 제일 처음에는 이제 피도 눈물도 없는, 예, 이제 냉혈한 캐릭터를 소화를 했어야 됐었고, 근데 저는 예, 엄청 좋았습니다.
어, 네. 안 어울리는. <laughs> 네, 어, 잘, 아, 네.
이제 평상시 생활에서 내가 그렇게 못했었거든요.
음, 네.
근데 속에는 그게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캐릭터에다 내 내면의 그 악한 <laughs> 것들을 <laughs> 다 포함을 시켜서 했는데 의외로 반응들이 좋으시더라고요.
네네. 음. <laughs> 예. 음. 음. 네, 어, 저도 해보고 싶네요.
잘했다고.
가끔 스트레스 받을 때 연극 무대에서 풀 수 있으니까.
<laughs> 예, 엄청 편합니다. 예, 힐링이 됩니다. <laughs> 왜냐면 이거는 내가 아니라 캐릭터다라고 표현하기 때문에 괜찮고, 그래서 처음 작품은 그랬었고, 두 번째는 이제 좀 노인 역이었어요.
<laughs> 네. 네, 네.
예, 팔십 세 노인을 하면서 거기서 좀 또 배우는 것도 있었고 느끼는 게 있었고, 세 번째는 어, 중년의 사나이, 예, 한국에 와서 역시 다 탈북자였어요.
네. 네, 아.
그래서 중, 성공한 중년 사, 사업가, 그리고 올해는 이제 주인공.
네, 아.
네.
그러면은 소재 같은 것도 하나하나 정말 찾을 때 굉장히 심혈을 기울이실 것 같은데 소재는 어떻게 찾으세요?
네, 그렇죠. 저희 단체가 이제 전문 연극하는 단체도 아니고 극단도 아니기 때문에 어, 하는 이유가 반드시 있단 말이죠.
네.
그래서 통일이란 큰 틀 안에서 일단 통일에 다가가기 위해서, 통일에 대한 관심을 갖게 하기 위해서 여기에 주된 소, 저기 소재가 되고, 그렇게 하려면 이거에 필요한 뭐가 있을까?
네.
그래서 탈북민과 남북 간의 소통, 이질감 해소, 이렇게 해서 찾다 보니까 탈북자의 생활을 좀 알려주고, 그리고 지금 남한 현실을 봤을 때 그런 거죠.
음.
어, 칠십, 팔십 년대, 그 다음에 구십 년대 이후는 모르고 계신단 말이죠.
네.
남한 사회가 못 산다로만 딱 이제 멈춰 있고, 북한은 한편으로 한류가 들어가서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다 알고 변화되고 있는데 그거를 모르고 있더라는 거죠.
그렇죠. 네. 음.
그래서 그런 걸 알려주기 위해서는 또 기초부터 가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못 사는 이 정도까지는 알고 있지만 이후에는 이렇게 변했다라는 걸 알려주는 데서 이제 하나하나 하나 소스를 찾아서 투입을 하게 된 거죠.
네.
그래서 이번에 작품은 사실은 작년 지난 삼 회 공연보다는 이렇게 많이 쪄, 이렇게 건너뛰는 부분들이 많아요.
음. 네.
그러니까 전환이 빨리 되는. 그래서 처음 보는 사람들은 뭔가 메시지는 있는데 너무 성급하게 가는 느낌이 있다고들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이유가 그래서 있는 거죠. 그래서 다음 작품은 이제 만약에 한다면 북한이 어떻게 지금 변해 있는지, 그리고 이제 우리 남한은 현실은 어떤지 요거를 이제 좀 비교해서 올리고 싶기는 해요.
음. 사실 제가 뭐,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지금 북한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엄청 변했습니다.
그런 예 같은 거 혹시, 혹시 들어주실 수 있는 게 있, 있, 있을까요?
간단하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제가 탈북할 때는 굶어 죽는 게 싫어서 목숨을 걸고 두만강을 건넜고, 굶어 죽는 걸 해결을 했는데 인간, 인간인데 개보다도 못한 삶을 살아서 또 한번 한국으로 목숨을 걸었단 말이죠.
네.
근데 지금 넘어오는 후배들은 그런 이유가 단 한 가지도 없고 딱 한 가지.
음.
이 체제에서는 내가 이런 꿈을 꾸고 있는데 이 체제에서는 이 꿈을 이룰 수가 없구나. 이게 판단이 되니까 그럼 나는 한국 갈래. 가다가 죽어도 괜찮아. 이렇게 오는 거죠.
음.
그러니까 탈북 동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예.
요것이 지금 북한의 변화된 부분이죠. 옛날에는 오로지 그냥 북한 그 경제 상황이 좋아지기 전까지 어디선든 목숨 부지하고 살아있으리라 이거였는데, 지금은 먹고 살만은 한데 인간답게 자유롭게 못 사니까 넘어오는 동기가 자유를 찾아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연극이라는 게 사실 어, 전공을 안 하셨다고 들었어요.
예, 연극의 연재도 모르고.
근데 네, 연극을 정말 정식으로 배우지 않은 상태에서 연극을 도전하기까지는 참 굉장한 용기가 필요했을 것 같아요.
<laughs>
처음에 연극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굉장히 궁금해요. 그래서
아, 예. 이제 제가 지금 한국 온 지 한 십 년 됐는데 사 년째 되던 애가 제가 방황을 좀 깊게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일명 피씨방이라고 하죠. 예, 게임방.
네,
게임방에서 한 육 개월을 먹고 자고 하면서 방황을 했어요. 그때 학기 중인데 수업은 안 들어가고, 예, 대학교 때인데 예, 그랬던 이유가 탈북자로서 남한 사회를 살아가는 것조차도 버거운데, 그리고 내가 보여, 내 눈앞에 보여지는 동기나 선배나 후배들은 학력이나 스펙이나 모든 것들이 저와 완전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취직을 못하더라고요.
네. 아, 대학생이셨죠? 예. 네. 네.
그래서 그걸 보면서 너희들이 취직을 못하면 대체 탈북자인 나는 어디서 어떻게 뭘 먹고 살아야 되냐, 그러면서 미래가 안 보여서 이제 방황을 하게 됐어요.
음. 예.
그래서 예, 극단의 이제 자살 충동까지 느끼면서 그러다가 헤어나게 된 것이 이제 억울함이었어요. 그동안 이제 북한에서 생활, 중국에서 생활, 예, 내가 무엇 때문에 이제 죽어야 되지?
예.
그 모든 고난 다 이겼는데 이러면서 일어나게 됐는데, 그 당시 그렇게 힘들 때 내 주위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예, 제 손을 잡아주는 사람도 없었고, 그런데 단 한 가지 억울함이 나를 일어나게 했었고, 그 다음에 일어났을 때 내 손 잡아준 게 연극이었어요. 그게 첫 작품.
예.
그래서 저한테는 아주 인상 깊고 제가 새롭게 태어난 작품이기도 하죠.
음. 어, 이제 필주 씨가 연극을 하시면서 또 많은 치유를 받고 또 한 걸음 한 걸음 성장하는 느낌이 드신다면 주위에 뭐 힘들거나 뭔가 방황하는 이 탈북 청년들에게 혹시 추천을 해주고 싶으세요?
예. 네. 저는 강력히 추천하고 싶습니다.
아, 네.
이유가 어, 연극이 참 매력이 있는 게 내가 몰랐던 내면의 나를 발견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사촌 동생을 이번에 참여를 하게 했어요.
아, 네.
유도를 해서 참여를 했는데 어두웠던 애가 많이 밝아졌고, 예, 저만큼은 아니지만 많은 도움이 됐을 거라고 믿고, 지금 만약에 이 방송을 보는 어, 고향 친구들 혹은 뭐 남한 친구들이 됐든 어, 진지하게 한번 네, 경험 삼아 참여해보는 것도, 왜냐면 탈북 과정에서 본인들이 겪었던 본인도 모르게 무의식 중에 내려 누르고 있는 그 아픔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여기서 다른 캐릭터한테 입혀보다 보면 그 사람이 너무 에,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음.
어, 사랑스럽고 내가 보듬어 줘야 되겠고, 그것이 내라고 생각되는 순간 눈물도 많이 나고요.
네. 네.
그러면서 내가 한성, 한층 더 성장해 가는 거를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공연 끝나고 이후에 어, 순간적인 현실적인 이제 공허함은 있지만, 아, 내가 이런 삶을 살아야지 라는 어떠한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강력히 추천해요. 다만 그들이 이제 마음의 여유를 못 갖고 참여를 못하는 게 안타까울 뿐이죠.
네. 또 궁금해집니다.
네.
꿈이 그럼 연극 배우신 거예요?
아닙니다. 제 꿈은 어, 청소년 상담가입니다.
네. 아.
제가 이제 방황을 할 때 저도 나름 청소년의 입장이었고, 근데 제가 일어설 수 있었던 이유, 그러니까 방황이 좀 깊었고 자살 충동도 느꼈었지만 거기서 벗어날 수 있었던 힘은 억울함이었어요.
네.
사선 다 넘어서 이제 자유를 얻었는데 이제 죽으면 너무 이건 허무하지 않냐, 차라리 그 전에 죽어버리지, 그런 게 있었는데 어, 그 헤어난 이후에 제가 꿈이 생긴 게 지금 이 꿈인데 그 이유가 그거였어요.
네. 음.
남한 청소년들을 보면서 이제 많이 안타까웠던 거죠. 어, 온실 속의 화초처럼 이렇게 예쁘게 자라가지고 냉정한 현실의 그 태풍에 탁 부딪혀서 쓰러지는 모습을 보면서 나는 그나마 억울함이라는 것이 나를 채찍을 해서 이렇게 세웠는데 이들한테는 그것조차도 없으니까 바로 이제 예, 극, 극단의 이런 결과를 낳고 하니까 안타까웠어요.
음.
그래서 어, 내가 뭐 이제 더 욕심도 없거든요. 삶, 삶의 욕심은 크게 없어요. 지금 만족하니까. 대신에 목숨이 붙어 있으니까 좀 보람된 삶을 살고 싶다는 목, 욕심이 또 생겨서 그것이 이제 살아있는 동안 자살의 그 구렁이에 빠져 있는 청소년 딱 한 명, 쉽지는 않겠죠.
네.
그 한 명을 살려내는 게 이제 큰, 가장 큰 목적이에요.
음.
그래서 이 활동도 그래서 그 걸어가는 길에 이제 기초가 될 거니까 그래서 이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좋은 뜻을 또 갖고 계시네요. <laughs> 왠지 제가, 제가 부끄러워지는.
저도 뿌듯해요. <laughs> 예.
<laughs> 네, 어떻게 보면 본인의 의지로 이렇게 모든 역경을 극복하고 나서 이제 남들을 위해서 좀 돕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예.
자, 그럼 이제 통일이 됐어요.
예.
통일은 되겠죠?
되죠. 물론 됩니다. 아, 멀지 않았습니다.
<laughs> 네, 네, 멀지 않은 이 통일이 된다면 남북의 청소년들이 만나게 되고 또 남쪽에도 청소년이 있지만 우리 북녘에도 청소년들이 많잖아요.
예. 예. 예.
그럼 그때도 이제 관련된 일을 계속 하실 거죠?
그렇죠. 저는 남북한 청소년들의 연결고리, 그리고 남북을 아우러서 그들이 이제 이 나라의 미래잖아요.
네.
그래서 그, 그 어찌 보면 씨앗들인데 그 씨앗들이 잘 자랄 수 있게 거름이 되고 싶어요.
네.
이 멋지죠?
네. <laughs> 네, 역시 멘트가 <laughs> 배우다우시네요.
<laughs> 예, 그냥 예, 거름이 되고 싶어요. 예, 거름이 되고 싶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거름이라는 게 제가 이제 북한에서 살 때 농사를 좀 많이 지어봤어요.
아, 예.
그래서 거름을 먹은 애와 안 먹은 애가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아.
태풍이 한번 지나가면. 그래서 그거를 비유로 들고 싶었고, 그 거름이 또 매력 있는 게 이렇게 거름 줬을 때는 흔적을 남겨요. 근데 이제 얘가 그 영양분을 다 빨아먹으면 흔적도 없이 사라져요. 그거 멋있더라고요.
네, 그러네요. 아, 굉장히 멋있는 멘트를 나중에 저도 어디 가서 좀 활용 좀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쑥스럽네. <laughs> 예.
<laughs> 네, 그럼 오늘 통일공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년에 또 연극하실 때는 올해는 제가 못 가봤지만 꼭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별 말씀. 예. 예. 꼭 초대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네, 필주 씨, 필주 씨하고 비슷한 어려움을 겪었던 친구들이나 또 방송을 보고 있을 많은 후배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아, 예. 남한 생활이 쉽지 않은 거 잘 압니다. 어, 고향 선배로서, 그리고 남한에서 먼저 삶을 살았던 선배로서 많은 도움을 드리고 싶으니, 예, 언제든지 찾아주십시오.
어떻게 필주 씨를 찾을 수 있을까요?
예, 이렇게 방송 보고 계시잖아요. 예, 링크 따라 들어오시고, 그리고 페이스북에 김필주 혹은 남북동행을 검색하시면 저와 연결이 됩니다. 많은 연락 주십시오.